안녕하세요, 드타입니다. 이번 영상은 시공의 균열 십사 다시 삼 장 정예 공략 영상입니다. 어, 먼저 스킬을 이런 식으로 드시면 돼요. 이렇게, 어, 번개랑 망각 같은 거 드셔도 되고, 여기서 그냥 단일기 한 개 들게요. 그리고, 어, 보젤 이렇게 광역기 드시고요. 초절 드시고, 그리고 티아리스, 레이첼 가져가시면 됩니다. 만약 여기다 만약에, 어, 미지가 없다 하시면 뭐 라나 뭐도 괜찮고요. 아무나 광역기 넣는 캐릭 가져오시면 됩니다. 역시나 굉장히 쉬운 맵입니다. 이번 시공들이 전체적으로 매우 쉽기 때문에 업적은 십일 턴 내 승리, 그래서 그냥 빨리 밀면 되는 가장 쉬운 종류의 업적이죠. 어, 이놈이 제일 세더라고요. 이 중에서 저 창병이 제일 센다, 센데 그냥 뭐 천천히 잡아주시면 됩니다. 어차피 한 방에 란디를 못 잡기 때문에 첫 턴에는 무리하지 말고요. 그냥 전진을 할게요. 그러니까 버프 돌리는 턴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란디우스가 패자가 없다면 반드시, 어, 세계수 왕관 같은 걸 적용해 주시고요. 만약에 세계수 왕관도 없고 한다면 그냥, 어, 보금을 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. 레이첼 보금이 있으니까. 이번 턴에는 그냥 전부 다 애들을 낼 겁니다. 한 번에 다 잡을 거기 때문에 그냥 몽땅 다 불러오도록 합니다. 이런 식으로 다 그냥 모아주세요. 웬만하면 이번 턴에 란디가 죽지는 않을 거예요. 적들이 죽었으면 죽었지 란디가 죽을 것 같진 않은데. 여기 이놈만 좀 조심하면 돼요. 나머지 다 쉬워서.
레이첼 각성기는 좀 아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미지부터 가서 좀, 어, 기스 좀 털어주고 올게요. 이런 식으로. 미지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뭐 천벌 때려도 되고 굳이 여기에 타격하지 않아도 됩니다. 아, 제가 바람이 터진 거라 좀 많이 갔네요. 대충 그냥 비슷하게 쏘시면 될 것 같고요. 란디우스는 좀 올라가서 파킹을 하고요. 그리고 이쪽에 마력 진동을 쏘겠습니다. 어느 방향이든 상관없습니다. 그냥 쏴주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피를 깎아주시면 돼요. 여기다가도 어, 블랙홀을 한방 쏘겠습니다. 아마 이번 턴에 좀 비슷하게 정리가 될 거고요. 어, 미지 기사나 뭐 라나 같은 캐릭에다가 진격을 주시고요. 바람이 잘, 잘 감기네요. 이제 그냥 다 죽을 겁니다. 그리고 남은 적들은 어, 보젤의 어스케이크와 그리고 레이첼의 각성기로 마무리가 되겠죠. 뭔가 이번 시공들이 전체적으로 좀 쉽게 나왔다고 해야 되나요? 그냥 어, 광칠하고 만든 느낌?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. 이제 레이첼로 각성기 각을 잡으시고요. 그냥 빵 날리면 게임이 끝나겠죠. 그리고 보젤로 한 번 더 확정타를 넣어주시고요. 미지는 어, 그냥 아무나 잡아주시고요. 뭐 성급이 높은 미지라면 어, 쿨을 좀 돌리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사성이라서 그냥 어, 이렇게 멀리 쿨초가 되진 않았네요. 이제 남은 잔당들이 그냥 다 반격들에 죽을 거예요. 란디가 아프긴 한데 버틸 수 있는 정도고요.
레이첼 각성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격들이 안 죽었다고 해도 뭐 살아남을 수 있을 리가 없죠. 그리고 좀 아픈 게 이 녀석이 아픈데, 어, 한번 죽으면 됩니다. 죽었다 부활해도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냥 만약 여기서 죽었다 하시면 한번 죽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홀리를 하지만 좀 많이 늦었죠. 미지는 어, 아이템을 먹어주고 오시고요. 만약 이동거리가 모자란다면 한 턴 더 뒤에 먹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부터 이 녀석을 그냥 쥐어 팰 건데요. 그냥 쥐어 패시면 됩니다. 어, 좀 고뎀이 짜증나긴 하는데 그다지 못 버틸 건 아니어서 좀 귀찮긴 하죠. 그냥 천천히 마무리하겠습니다. 레이첼에게 체력을 올려주죠. 여기서 또 혹시나, 어, 죽지는 않겠죠. 웬만하면 두 번 죽으면 안 되니까 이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레이첼로, 어, 창병을 마무리하시고 부활하네요. 그럼 또 잡으면 되죠. 아, 부활이 아니군요. 사라졌고요. 그리고 란디우스로 승병지휘관의 마무리, 그리고 미지의 기사도 합류하시고 보젤로 먼저 적을 유도하겠습니다. 남은 세 턴 동안, 아, 다섯 턴이죠. 다섯 턴 동안 얘네를 잡으면 되는데 설마 다섯 턴 동안 얘들을 못 잡진 않겠죠? 아프긴 한데 란디가 죽을 정도는 절대 아닙니다. 음, 이런 식으로 쭉 정리하시면 돼요. 좀 입구가 비좁은데 어, 제가 좀 잘못 막은 것 같네요. 하지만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 뚫어주시고요. 미지의 기사 같은 캐릭으로 에밀리 애드를 내시고, 그러니까 같은 미지네요. 마지막으로 레이첼 같은 곳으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턴이 아직 세 턴 남았죠? 어, 굉장히 곤란하게 입구가 막혔는데, 아, 이거는 좀 많이 곤란한 상황이네요. 란디우스 뒤로 빼면서 마무리를 할게요. 공략 보시는 분들은 좀 더 편하게 하시면 좋겠네요. 이렇게 지저분하게 하지 마시고. 자기 누나인데 아직 서로 모르는 사이라서 그냥 패 죽이고 있죠. 이렇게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